리포트고요. 실적 향상에 소폭 부담이 있는데 실적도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자, 어서 들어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12월 3일 정기시장 앞두고 여러분들과 함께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이 310억 원으로 분기 대비 거의 1% 가량 감소하게 되면서 많은 실적을 내놨는데요. 경쟁이 심화되면서 B2C도 증가해서 브랜드 어웨어니스를 제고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자, 편안한 밤 되셨고요. 활기찬 아침, 그리고 성공 투자 오늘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이 브랜드 리뉴얼로 효자오렌지주스가 성공을 거둔 이후 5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는데 여기서 좀 더 전문성이 필요하다고 보고요.
오늘 급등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 그죠? 자, 화이팅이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는 상승세로 마무리가 되었다, 그죠?
목표 주가는 8만 원으로 5년 정도 봐야 할 구간이었습니다. 다음 종목 에리스입니다.
다우존스 지수 1.82%가 상승을 했고요.
키움증권 리포트고요.
S&P 500 지수 1.4, 나스닥 지수는 0.83%가 상승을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펀더멘탈의 영향을 받지 않고 많은 종목이라고 평가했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 1,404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 대비 30% 이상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뭐 계속해서 바이든 대통령이 봉쇄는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과거 하락 우려가 부각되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봉쇄가 없으니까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
설 직후에 하락을 조금 감안하면서 3분기까지 마무리하면서 8만 원까지 봐야
그리고 JP 모간에서는 말이죠. JP 모간에서는 이번 이제 그 오미크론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제 종식이다.
네, 마지막 종목은 현대그린텍입니다. 현대증권 리포트고요. 내년 실적이 좀 정상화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이제 그저 코로나가 이제 종식되는 마지막 단계에서 나오는 제일 전파력이 강하고 그리고 중증으로 안 가는 일반적인 감기 형태의 바이러스가 나온다.
3분기 영업이익 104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 대비 30% 정도 감소하면서 일단은 부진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이 재택근무가 늘어남에 따라서 수출도 부진했고요.
뭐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판관비가 증가되면서 이익에는 타격을 받는데요.
자, 어찌됐든 간에 그러한 부분이 맞다라고 했을 때는 뭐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찌됐든가 지금 초기 단계에서, 오미크론 초기 단계에서 격리가 중요하죠.
차세대 콘텐츠를 통해서 B2C 상품성이 조금씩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목표 주가 15,000원에서 8,000원까지 지금까지 오늘의 리포트였습니다.
격리 한 2주 정도 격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경제 활동에 대해서 조금 제약이 있을 걸로 보여지네요. 자, 하루빨리 치료제와 백신 이런 쪽 나왔으면 합니다.
네, 증시효과 상황입니다. 3분 남았고요.
백신은 일단 나왔습니다만은 백신 자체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변이까지 잡아주는 그런 부분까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8시 56분, 7분 있습니다. 간밤에 미국 증시가 1%가량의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우리 증시 상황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자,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새 나왔던 뉴스, 우리 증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뉴스들을 살펴보게 되면요.
현재 코스피지수입니다. 수도권 잡히고 있고요. 오늘은 아시아 증시가 어제 매도세에 반응했던 특히나 어제 우리 증시가 매도 반응을 좀 강하게 좀 나왔는데요.
자, 목사 부부 기점으로 해서 270명 연쇄 접촉, 오미크론 N차 감염 시작됐다.
때문인지 오히려 대안되면서 강보합권으로 출발을 시도하겠습니다.
나이지리아 방문 부부 자녀 오미크론 추가 확진됐답니다.
장 미국에서 저가를 거두는 0.3% 정도 플러스로 잡히고요.
누적 6명. 자, 테라젠이텍스, 국전약품, 바이오리더스, 압타바이오, 그리고 일동제약, 진원생명과학, M2N, 유나이티드제약, HK이노엔, 바로디바이스까지 보도록 하고요.
S&P도 1%, 그리고 중국 증시 정도도 플러스 3거래 연속으로 상승세 이어가는 모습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코스닥입니다. 새벽 리포트고요. 강보합권 정도 기록하는데요. 0.35% 정도의 강세 이후 3선 정도에서 출발할 것으로 보이네요.
미접종자 모임 제한과 위드 코로나 잠정 중단 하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확산의 기업들 출장 자제 움직임이고요.
오늘 들어서 52일선 정도는 코스닥 대체로 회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체 식당 식사 금지도 이야기 나오네요.
그리고 6% 시장 같은 경우는 어제 강한 양세가 5일간 끌어냈는데 이번에 20일 이동평균선 밑입니다.
자, 간편식 관련해서 CJ씨푸드라든가 서울식품, 사조씨푸드, 지어소프트, 요거는 이제 지어소프트 마켓컬리 관련주죠.
2994포인트인데 그 이상도 웃돌면서 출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지금 비중이 조금 바뀌는 부분이 미국의 아마존 쪽이 마이너스가 또 되긴 하네요.
자, 흥국 F&B와 우양 뭐 이런 쪽 보도록 하고요. 재택치료 환자 등록, 치료 키트 비대면 전달, 원격 진료 관련한 라이프 시맨틱스, 그리고 비트컴퓨터 인성정보, 소프트센, 유비케어, 케어랩스 이런 것들 보도록 합니다.
반면 종목별로 흐름도 보시죠. 오늘장에서는 상승주를 통해서 주가 개선하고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가운데서 개별 이슈 있는 종목군들이 아무래도 상승이 강한데 요즘 같은 경우는 또 무증가주하고 계속해서 끌어가려는 자동차도 그렇고요.
자, 오미크론에도 외국인들 반도체주 쓸어 담았다. 반도체 계속해서 관심 있게 봅니다.
또 IT도 마찬가지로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유튜브 뮤직 공세에 대항하라. 드라마 메타버스로 눈 돌리는 토종 음원 앱.
RF 머티리얼즈 무증가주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3주 적용한다.
음원하면은 이제 NHN 벅스하고요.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오늘장에 16% 정도 급상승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니뮤직이 되겠습니다. 자, 내년엔 비수기 없는 아이폰, 예, 최대 수혜주는 BH가 되겠습니다.
그 밖의 종목군들은 여러 가지 조금 논란 걱정들이 시장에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BH에 빠지면 사야 됩니다. 예, 사서 중장기로 묻어두고요.
지금 오미크론이 국내에 들어오고 확진자수가 계속 늘어나면서 이와 관련해서 비바이오 생명과학이라든지 몇몇 제약바이오 종목들 쪽으로 현재 주가가 잡히고 있습니다.
더블 봅니다. 자, 한미약품, 대웅제약, 항암 희귀질환 등, 예, 신약 개발에 통큰 투자다. 예, 바이오주, 예, 이제 1월 달에
또 원격 의료도 확대됐다라고 하면서 비트컴퓨터도 조금 강하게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학회 이벤트가 있습니다. 예, 그거 보도록 하고요. 자, 현대ENG는 캐나다의 소형 원자로 건설이고요.
또 관련 모멘텀을 통해서 보다 보면 요즘은 메디칼과 관련된 종목들도 항공이라든지 소비 관련된 종목들이 선방하면서 상승 출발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재명은 신한울 3, 4, 5기 재개 시사 원전 관련주 보도록 하고, 저출산 관련주, 그리고 메타버스, 예, NFT 관련주 많이 빠졌다.
국내에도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됩니다.
이제 올라올 때 됐습니다.
아마존이라든지 노랑풍선 쪽으로 외국인이 급하게 상승권 출발을 앞두고 있고요.
예, 이노뎁 주목합니다. IMP 주목하고요. 자, 2차전지 계속해서 낙폭과대 나오면은 쓸어 담으시고요.
여기에다가 지난전에 사회적 거리두기 방안이 기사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12월 3일 정규시장 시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와 수도권 약간 거리가 다르기는 한데 강화되는 모습으로 다음 주부터 바로 시행이 되고요. 수도권 같은 경우는 사적 모임이 8인, 6인으로 축소가 되고 그리고 비수도권은 8인 1로 기존 대비 4명 정도 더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이노뎁은 1.4% 상승 출발, MP 쪽은 1.75% 상승 출발이네요. 갤럭시아 머니트리 NFT의 핵심주 5%, 다날 쪽은 마이너스네요. 드리머스 컴퍼니 6.5% 올라오고 있고요. 에디슨 EV, 에디슨 EV 요거는 그건 것 같다, 그죠?
12월 3일 오늘 모닝브리핑 정리를 시작이었습니다.
예. 쌍용차 인수 쪽인데 쌍용차 인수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장에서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 다시 한번 점검할게요. 정부 쪽에서 이 방역 대책 발표가 됐는데 사적 모임 상호 4주간 수도권은 6명, 비수도권은 8명, 기존에는 10명, 13명이었는데 4명 줄어들었습니다.
자, BH 1.4, 2. 올라오네요. 자, BH 스윙 매수. 스윙 매수 접근하시고 22,500원 매수 접근. 오케이. 예.
바로 다음 주부터 시행이 됩니다.
BH 요거는 뭐 BH는 폴더 스마트폰 쪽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또 바뀌는 부분들을 보니까 방역 패스 전면 삭제된다고 합니다.
BH하고 LG 이노텍 하고요.
그래서 식당이나 카페 다중 이용시설에 적용될 예정이다.
이노텍 쪽은 빠지죠. 이거 원체 많이 올라와서 그렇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요. 또 방역 패스 같은 경우는 거주 기간이 5개월 정도 되는데 그 이후부터는 방역 패스 도입이 되고 또 청소년 방역 패스 같은 경우는 내년 9월부터 18일부터 적용한다라는 내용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갤럭시아 뭐 저기 저 뭐야 파인테크닉스 쪽하고요. 그 다음에 KH바텍 쪽, 세경 하이테크, BH 이런 쪽이 스마트폰 부품, ITM, 그 아이폰 관련해서는 ITM 반도체, 덕우전자, 덕산 네오룩스인가요?
그리고 오늘장에서 주요 일정으로는 리츠 종목 하나 설명드려봅니다. 요즘 또 글로벌 리츠 오늘 6시 30분 개장 이렇게 일정을 점검을 해봤고요.
예, 쪽하고 같이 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종목별로 10시에 출발 움직임부터 점검하겠습니다.
자, 포스코 케미칼이 GM하고 손잡았다, 그죠?
요즘에는 모두 간밤에 움직임보다는 요거가 올라오면은 이제
예.
영향을 미치나 봐요.
2차전지가 어제 좀 많이 빠졌는 게 이제 첨버, 그 다음에 L&F, 세로닉스라든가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화학
지금 코스피 마이너스 출발합니다. 그래서 코스피 지수가요 0.37% 하락입니다. 2934.40포인트 기록하면서 3거래일 만에 반등 분위기 주춤한 상황 보여주고 있고 20일 이동평균선 저항에 부딪히면서 2930선대 기록하고 있습니다.
쪽, 예, 이런 쪽하고 이제 그 다음에 뭐가 있죠?
다음으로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예. 일진 머티리얼즈 쪽, 2차전지 쪽,
코스닥은 어제 그저께 일자로 강하게 오르면서 거의 오른 게 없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강보합권 영역에 추가 움직임 보여주면서 상승세로 마감합니다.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습니다. 이노뎁이 3%, 2.8%, MP 쪽이 1.4, 아직까지 힘은 아직까지 예, 집중이 안 되네요.
0.27% 오름세 나타내면서 910.28포인트 거래가 기록하며 3거래일 연속해서 반등세 이어주고 있는 상황이고 5일 이동평균선 무한방향 나타내지만 코스닥과 비교하거나 강한 상승 상황은 아닙니다.
대한항공 쪽하고요. 그 다음에 진에어, 그 다음에 뭐 이런 서울 에어 부산 쪽하고, 예, 이런 쪽 항공주도 좀 올라온다, 그죠?
오늘 양시장 어제 그제와는 다르게 조금은 좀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어서 수급 주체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반등을 이끌어줬던 수급 주체는 외국인이었습니다. 강달러 흐름에도 최근 가파르게 물려 내려가는 상황이 한몫했는데요.
아시아나항공, 항공 쪽하고요.
과연 오늘 장은 어떨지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코스피입니다. 외국인과 개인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외국인의 매수 규모가 156억 원 정도 되고요. 개인 쪽에서 851억 원 매수를 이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원격 진료하고 그 다음에 재택근무 관련주 알서포트하고 링네트 20원 플러스가 나와 있네요.
그동안 개인의 매수가 사라졌는데 오늘은 수급 자체로도 조금은 달라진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개인의 수출입을 하니까 외국인의 매수가 좀 소극적으로 출발한 정도 매수가 주춤합니다.
ECS 쪽 이런 것들은 뭐 알서포트가 대장인 것 같다, 그죠?
기관 쪽에서는 1,000억 원 가깝게 팔고 있고요.
알서포트만 대장이고 요것만 좀 가네요.
공매도가 몰려있는 대부분이네요.
자, 인성정보 쪽하고요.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코스피도 매도입니다.
라이프 시맨틱스 7%, 그 다음에 비트컴퓨터,
외국인 쪽 136억 원 팔고 있고 기관 쪽에서 30억 정도의 매도대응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 쪽에서 100억 원 정도 사들이면서 오늘은 개인의 매수로 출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피니티 헬스케어 쪽하고 이제 그 유비케어, 소프트센 이런 쪽이 원격 진료
프로그램 동향 넘어가겠습니다. 코스피는 수익 거래 모두 다 매도 우위고요. 430억 정도 순매도입니다.
관련주인데 조금 올라온다, 그죠?
코스닥에서도 교차의 거래 방식으로 순매도를 기록하고 있는데 110억 원 정도 물량이 사들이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저기 대부분 좀 올라오는 것들이 좀 그러네요. 삼강 M&T, 그러니까 비대면 말고 이제 대면 관련, 컨택 관련주들 올라옵니다.
다음은 업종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장에서는 상승과 하락 섹터가 거의 비슷하게 구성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강 M&T 풍력 관련주 이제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CS 윈드 쪽 하고요.
보시면은 상승보다 하락 섹터가 많네요. 하락 섹터부터 확인해 보시면은 가장 낙폭이 깊은 업종 보겠습니다.
베어링 이런 쪽은 안 올라온다. 이제 동국 SNC라든가 유니슨, 예.
의약품입니다. 일단 좀 가파른 조정보다 오르면서 나타나고 있고요.
다른 건 안 올라오는데 삼강만 올라온다, 그죠? 이거는 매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각 때문에.
SK바이오사이언스가 좀 많이 밀리네요.
아, 그걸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종근당 헬스케어 이런 제약사이언스 제약업체들도 낙폭이 꽤 나오고 있습니다.
자, SM하고 그 다음에 하이브 이쪽하고 YG 엔터테인먼트, JYP, 예, 엔터 이런 쪽, 엔터주 좋다, 그죠?
해운사가 쉬어가네요. 현대건설 1% 정도 조정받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제조, 증권, 금융 순으로 낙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터주는 YG
반면 대수물 섹터 금융판매가 현재는 1.7% 정도의 오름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요거 스윙
오늘은 확실히 약간은 좀 되돌림이네요. 반도체라든지 IT를 중심으로 해서 바닥에서 올라왔던 종목군들은 쉬어가고 그동안 배터리를 많았던 여행이나 항공 섹터, with 코로나 관련된 종목군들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수는 조금 다른데 업종별로 내용은 유상수와 탄력입니다.
라디지 엔터테인먼트 스윙 접근한 매수 접근하시고요. 5370 53,700원으로 접근. 에디슨 계속 돈 들어오고 있고, 엠게임, 위메이드, 컴투스, 예, 그리고
유상수도 그랬거든요. 반도체 별로 안 좋았고 with 코로나 쪽 다시 올라오고 이런 흐름이었는데 지금 섹터별의 움직임은 동일하네요.
넷게임즈, 룽투코리아, 예, 역시 게임주가 좀 올라오네요.
기금속광물하고 통신 섹터, 은행 섹터 상승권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게임주
오늘 시총 상위주들은 하락이 약간 더 많아 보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IT 반도체가 힘 빠지고요.
펄어비스 쪽도 올라오고요.
자동차가 올라옵니다.
넷게임즈가 1%네요. 예.
삼성전자부터 보겠습니다. 1% 정도의 하락 움직임, 0.3% 정도 하락한 74,900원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조이시티 같은 경우도 이것도 올라온다, 그죠? 예. 게임주 가지고 계시죠? 예, 조이시티 요거 스윙 매수 접근하시고 12,750 조금 하세요.
SK하이닉스도 2% 정도 조정받고 있는데요. 특별한 내용이 있다라기보다는 삼성전자 내에서 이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라든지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이런 램리서치, 반도체 장비주들 위주로 해서 좀 물려 내려갔다는 점 다시 한 번 더 확인이 되고요.
자, 맥스트 올라온다. 예. 게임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메타의 맥스트하고 자이언트 스텝, 자이언트 3%, 선익 시스템 쪽 하고요.
그리고 오늘장에서 네이버하고 카카오는 보합권 내에서 잠잠하고, 그리고 셀트리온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별로 안 좋네요.
MP, 이노뎁, 다 올라온다, 그죠?
1% 정도의 하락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삼성 SDI나 LG화학 같이 2차전지 떨어지는 모습 보입니다.
낙폭과대에, 예, 올라오는 거죠. 조이시티 매수요. 조이시티 현재가 매수하세요.
이런 와중에 현대차가 0.7% 정도의 오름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현재가로 입질 매수만 현재가로 하고요.
다음은 기아, 오늘의 추천주기도 한데요.
이노뎁, 아까 그 레오캠바이오는 100원 올라오네요.
플러스 괜찮네요.
예.
1.3% 정도 오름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압축 삼선이 뭐였죠? 압축 삼선 아직
그리고 카카오페이가 좀 많이 밀립니다. 4% 정도 하락하면서 요즘 카카오페이 변동성이 좀 커져 있는 상황입니다.
효성 TNC 하고요. 효성 TNC 2% 지금 올라오는데 이것도 뭐 조금 그러네요.
이어서 코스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주들은 괜찮습니다. 확실히 어제의 정반대, 반등 국면의 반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효성 TNC하고
2차전지, 메타버스, NFT, 게임주들이 많이 밀렸잖아요. 이런 종목군들이 약간은 좀 되찾으면서 반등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오캠바이오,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 이런 흐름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고요.
그 다음에
2차전지 소재 쪽으로는 에코프로비엠이 1% 정도 오르고 L&F도 소폭의 상승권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7거래일 만에 반등 시도합니다.
칩스앤미디어 이렇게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하지만 탄력이 다소 약한 상황이고요.
파트론, 그리고 에디슨 EV, 카카오 게임즈, 롯데 관광개발이 카지노 쪽이죠.
좀 더 반등 탄력 강한 쪽은 게임입니다. 파라독스가 4% 육박하는 급반등 움직임 만들어내고 있고요. 카카오게임즈 2% 넘게 오르면서 4거래일 만에 상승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강원랜드, 예, 그리고 GKL이라든가 파라다이스
위메이드도 2% 정도 오름세 보여주면서 반등 탄력은 지금 개인주들이 조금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쪽. 예.
나머지 종목군들 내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셀트리온 제약 이쪽 밀리기는 하는데 깊은 하락까지는 아닙니다.
어?
전체적으로 구성을 보자면은요. 오늘 장에서는 상승 종목이 1000여 개가 넘습니다.
이게 왜? 자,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올라온다, 그죠?
1375개 종목, 하락 종목은 약 700개 정도 나타나면서 3분의 2가 오르고 3분의 1이 밀려 내려가는데 지수가 왜 이러냐?
다날 스윙 매수. 다날 이거 저기 저 단타로 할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중소형주들의 대타와 상승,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요.
단타로 접근. 예. 아니, 취소.
대형주들이 좀 주춤하니까 지수의 상황은 그렇게 또 고스란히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 마시고. 서울옥션, NFT 서울옥션 쪽으로 갑시다.
상승 종목, 하락 종목 가운데서 특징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낙폭 과대 쪽으로
오늘 상승 쪽에서 종목은 RF 머티리얼즈 종목 개장 발표에서 전소가 구간부터 시간 있었죠.
수익 매수 접근하시고 30,500원 다 잡는 거 아니에요.
오늘 개장 시가가에서 고점을 출발한 흐름 그대로 반영이 되면서 유통주 가운데서는 이 종목이 가장 탄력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보시고 괜찮은 거 마음에 든다 싶으면은 공략합니다. 자, 엔터와 메타버스,
오늘장 특징적인 부분은 seafood 쪽, 채소 쪽에 음식물 쪽에서도 유난히 seafood가 강하네요.
비덴트도 낙폭 과대다, 그죠? 네, 조금 올라오는데 어떻게 올라오는지 좀 보도록 하고요.
이러면은 겨울 되면 조리기 때문에 이런 동물 바이러스 잠시 후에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패트론의 삼강 M&T가 상당히 세다. 요거에 아이고
아니면은 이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씨제이 씨푸드는 사조씨푸드 쪽으로 현재 10% 안팎의 상승분 들어와 있다는 점 확인되겠습니다.
삼강 M&T 가지고 계시면 7번 KH바텍에 그 다음에 이제 파인테크닉스 요것도 올라온다, 그죠?
다음으로는 여행이랑 이쪽이 상당히 좀 강하다는 점을 특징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세경 하이테크 0.7 요거 못 올라왔네.
노랑풍선이 가장 먼저 치고 올라옵니다.
자, 세경 하이테크 스윙 매수 접근하시고요.
노랑풍선 8% 정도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인터파크도 한 8% 정도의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25,500원 매수 접근. 자, 갤럭시아 머니트리 한컴 위드 요거 NFT 관련주 <clears throat> 다 올라오고 있고요.
하나투어 무비투어 나란히 좋습니다. 3에서 6% 정도의 상승폭, 와이지엔터도 4% 정도 오름세 나타내고 있고요.
엔터죠 올라오고 있고, YG 엔터 올라오고, HMM 해운주 쪽 올라옵니다.
항공 섹터도 좋습니다. 대한항공, 아시아나, 진에어, 제주항공 나란히 3에서 4% 정도 오름세 나타내면서 이와 관련된 종목군들 탄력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이쪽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는 원격 투어도 보셔야 되겠는데요.
자, 은행주도 좀 보이고 있고요.
원격 진료 쪽에 아이백피플, 원격 의료 쪽에 라이프 시만틱스나 아니면 비트컴퓨터 이런 종목군들 탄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0181. 자, RF 머티리얼즈가 어제 그저 RF 머티리얼즈 한번 언급은 좀 드렸던 것 같은데, 갤럭시아 SM, CJ씨푸드, 진원생명, 영신금속, 갤럭시아 머니트리,
그러면은 두 분이 어떤 종목 보고 계시는지 이야기 좀 들어볼게요. 서영수 전문가님 어떤 종목 보고 계세요?
그 경제주도 with 코로나 관련주, 항공주, 여행주 같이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사조씨푸드, 노랑풍선 뭐 이런 식. 원격 진료하고 재택하고 그리고 메타버스 낙폭과대주 전체적으로 올라옵니다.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오늘 2.72% 약세가 나왔고요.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도 오늘 2.8%, 1.2% 동반세 상승.
자, 일단은 정리해서 문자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스마트폰 관련주, 2차전지 일부주, 2차전지 다 아니다, 그죠?
LCC 항공 에어부산 같은 경우는 5% 상승, 티웨이 항공도 약 3%, 그다음에 제주항공도 4% 그다음에 이제 여행주도 잠깐 보면은 항공 여행이 4%, 그다음에.
항공주와 원격 진료, 엔터주, 게임주, 메타버스 관련주, 항공주까지 이렇게 보도록 합니다. 자.